마태복음 13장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천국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천국이라고 말하면은 어떻게 이해가 되시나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대하여 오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국이라 하면은 죽은 후에나 가는 저 세상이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조문을 가면 간혹 가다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인이 좋은 곳에 가셨을 거다. 여러분, 그 좋은 곳이 어딜까요? 오늘 우리 신앙인들도 이 천국에 대하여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올바른 천국을 내 마음속에 깨달아야 되고, 천국을 배워야 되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사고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들마다 천국에 대한 설교도 잘하지 않고요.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지 않으니 천국에 대한 찬송가도 잘 부르지를 않습니다. 그러다가 언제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고 찬송을 하느냐? 언제입니까? 장례식입니다. 장례식이 되면 천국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천국의 찬송을 부르지요. 어떤 목사님이 어느 권사님 가정에 심방을 가셨습니다. 심방을 가셔서 찬송을 하는데 무슨 찬송을 했느냐? 우리 찬송 606장, 햇빛보다 더 밝은 저 천국 믿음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이 찬송을 심방 가서 부르신 이후에 곤욕을 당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찬송이 곤욕을 당할 찬송입니까?
그런데 평상시에 우리가 잘 부르지 않다가 이 찬송이 장례식 때만 부르다 보니까 찬송이 찬송이 아니라 장송곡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성도들이 천국에 대해서 오해를 하게 된 것이냐? 그것은 성경 번역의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천국을 우리 복음서나 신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 나라라 그렇게 번역하기도 하고 하늘 나라 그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하늘나라. 여러분, 하늘나라 하면 여러분은 그 단어를 들었을 때에 어떤 느낌이 듭니까? 하늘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의 의미를 두게 됩니다. 저 멀리 있는 곳, 그 어떤 지점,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은 후에 가는 하늘나라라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찬송을 해도 이 천국에 대한 찬송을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번역을 바로 잡으면 하늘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헬라어로 바실레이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다스린다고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 집에 오셨어. 우리 집을 다스려 주시면 우리 집이 곧 무엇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아무나 알 수 없고 아무나 소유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성도들 중에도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천국은 아무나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아무나 이 천국을 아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왜요? 성경에서 아무나 천국을 알도록 허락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봉독해드렸던 11절 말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뭐 했다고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슨 말입니까? 천국의 비밀이 허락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비유를 사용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천국을 소개하실 때 비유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지혜가 있는 사람은 더 밝히 알게 하시기 위해서. 왜 비유를 사용하셨느냐? 지혜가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천국을 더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도록 하시기 위하여 비유를 사용하셨다. 또 하나는 못 알아듣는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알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여 비유를 사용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천국에 대하여 말씀하신 이후에 마지막에 가면 꼭 언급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따라 하실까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후에 꼭 하셨던 멘트가 뭐냐 하면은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여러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무슨 말입니까? 지혜가 없는 사람, 무지한 사람은 알려줘도 모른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줘도 모르고 예수님께서 그들 손에 천국을 알려주고 소개해줘도 무지한 자는 모른다.
깨닫지를 못한다. 이것이 천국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은 비밀입니다. 이 비밀이라는 말을 영어로 보면 두 가지로 표현하거든요. 하나는 시크릿, 발음에 따라 시크릿 이렇게 발음도 합니다. 또 하나는 미스터리. 이 두 가지입니다. 비밀, 시크릿, 미스터리. 그런데 이 두 단어가 전하는 비밀의 의미는 다릅니다. 시크릿, 시크릿, 이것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가 모른다. 왜 모르느냐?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모른다는 겁니다. 가르쳐주고 가르쳐주는 자가 없어서 내가 몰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미스터리, 저거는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다 알려줬다는 겁니다. 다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모르더라는 겁니다. 오늘 11절에서 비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비밀. 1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비밀은 mysteries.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천국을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인류에게 다 보여주셨어요. 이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해주셨고 다 소개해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뭐 하더라? 모르더라. 보여주셨는데, 다 알려주셨는데, 다 가르쳐 주셨는데 사람들이 모르더라. 보여줬는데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영어 성경에서는 미스터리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깨닫는 사람들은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자마자 곧 알아듣습니다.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귀 있는 자는 뭐하라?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천국은 비밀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천국을 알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혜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을 통하여 천국을 분명히 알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오늘 이 자리에는 나왔지만은 설마 설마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을까 봐 그냥 성경에서 해보는 소리겠지. 혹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예수님께서 천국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천국을 알게 하셨고 천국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상세하게 알려주시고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자는, 지혜가 없는 사람은 그 말씀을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심이 떠나가기를 바랍니다. 의심은 다 물리쳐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을 확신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은 천국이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13장 24절에 보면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자기 밭에 좋은 씨앗을 뿌립니다. 좋은 씨앗을 좋은 밭에 뿌렸으니 뭐가 납니까? 싹이 납니다. 싹이 나서 자라는데 보니까 알곡도 나오고 가라지도 함께 자라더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두 싹이 분간이 가지 않습니다. 이게 알곡인지 이게 가라지인지 처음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라는 것을 보니까, 다 자란 이후에 보니까 알곡보다 가라지가 더 무성하고 더 키가 크게 자랍니다.
주인은 뭘 심었습니까? 곡식을 심었습니다. 좋은 씨를 심었고 곡식이 자라기를 바랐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원하지도 않았던 가라지가 나왔어. 이것이 곡식보다도 더 왕성하게 자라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필요도 없습니다. 가라지는 필요도 없고 원하지도 않는 것인데 더 왕성하게 더 크게 자라서 곡식을 밀치고 마치 자기가 그 논의 주인인 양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갈 때 약이 오르는 부분이 바로 그 대목입니다. 속이 상하고 약 오르는 게 바로 그거예요. 신앙인들은, 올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고 법을 지키고 양심껏 살아갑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박수받고 존경받고 인정받고 그래야 되지 않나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선하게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고 자꾸만 도태되고 위축되고 밀려나서 속이 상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반대로 세상을 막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편법으로 살고 사람들을 속여가며 살고 얄밉게 살아가는데 그런 사람들이 더 왕성하게 사업도 잘 되고 투기해서 돈도 잘 벌고 좋은 집에서 평안하게 살아갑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신앙인들의 마음이 속이 상합니다. 그래서 속이 상해서 그 가라지를 뽑아버리려고 했더니 그 가라지를 뽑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이 가라지는 동아리를 틀고 조직을 넓혀놔서 이 가라지를 뽑으려 하다가 결국에는 다른 곡식까지도 다 뽑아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가라지지만 그 가라지를 뽑지 않고 그냥 둡니다. 언제까지 둡니까? 추수 때까지라고 말씀합니다. 추수 때가 되면 다 베어서 곡식은 곡간에 넣고 가라지는 불구덩이에 넣어서 태워버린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천국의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가라지나 쭉정이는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에 가라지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천국에 쭉정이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 천국에 쭉정이와 가라지로 하여금 들어오지 못하게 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그 사람이 왕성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가라지는, 한번 따라 하실까요? 가라지는, 크게 하십시다. 가라지는, 쭉정이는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왕성한 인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가라지는, 쭉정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답답한 일이 뭡니까? 서로 통하지 않는 겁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겁니다. 말은 꼭 사람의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손짓, 발짓, 눈짓, 몸짓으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바디랭귀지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언제 행복을 느낍니까? 행복은 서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겁니다. 그럴 때 사람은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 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나와 주님이, 주님과 나와 서로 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서로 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친히 오셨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귀신도 내쫓으시고 바다도 잔잔하게 하시고 배고픈 사람들로 하여금 배부르게 먹게도 만들어주시고 심지어는 죽기까지 하시고 약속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왜요? 왜 그러셨습니까? 주님과 우리의 마음이 서로 통하기를 원하셨으니, 내가 주님의 마음을 알고 내가 주님이 내 마음을 서로 아는 마음과 마음이 통하여 신앙의 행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들은 예수님에게 뭘 요구합니까? 다른 것을 보여주세요. 다른 것을 보여주신다면 믿겠습니다. 예수님과 무리들이 마음이 서로 뭐하지 않았습니까? 통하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은 다 보여주셨어요. 다 알려주셨어요. 천국이 이런 거야. 이 천국을 위하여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곳이야. 그래서 나는 너희를 위하여 내 목숨까지도 내어놓았어. 다 보여주셨어요. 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를 못하고 또 다른 것은 없습니까? 또 다른 것을 보여주세요. 얼마나 불행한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믿음은 선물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믿음은 선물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대단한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큰 선물, 믿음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가장 큰 선물, 믿음을 주셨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가 믿으려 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깨닫게 해 주셨기 때문에, 알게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천국을 비밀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디가 천국입니까? 어디가 하나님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려 하지 마세요. 내가 주인이 되려 하지 마세요. 다 망칩니다. 내가 주인이 되면 다 무너집니다. 왜 주인이 되려 하십니까? 주인은 따로 계시는데 왜 내가 주인이 되려 합니까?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주님이 통치자십니다. 그곳이 바로 어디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무리 건물을 화려하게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으시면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초라한 초가집이라 할지라도, 가진 가구는 없다 할지라도, 초라한 가정이라 남을 초대하여서 한 끼 식사를 나눌 수 없는 그런 작은 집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모시고 주님이 다스리시는 곳이라면 성경은 그곳을 어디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 내가 주인 되지 말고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주님의 다스림을 받아 살아가는 천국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주인이 되려 하지 마십시오. 가정에서도 하나님께 엎드리십시오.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하나님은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천국의 비밀이 선포되어지만 어떤 이는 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는 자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를 알고 진리를 깨닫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를 바라봄으로 이번 한 주간도 지혜로운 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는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